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라이프엠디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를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라이프엠디 주가 최근에 좀 많이 떨어졌죠? 자, 오십 일 신고가 구간이 팔 점 구이 달러에서 최근에 이제 사 달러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거의 반토막 정도 난 상태에서 현재 반등을 모색하고 있는 상태다 라고 보시면 됐습니다. 일단 어떤 기업인지 먼저 설명드리고, 어, 어떤 모멘텀과 함께 더불어서 향후에 동사에 대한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습니다. 동사 어떤 기업이냐면요. 동사는 원격 건강회사로서 직접 환자 제품 및 서비스 포트폴리오 제공하고, 제공하고 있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가상 의학적 치료와 처방약 및 처방전 없이 구입할 수 있는 제품을 결합하고 있고요. 동사의 에, 면허가 있는 의사 네트워크는 미국 전역의 소비자에게 원격 의료 서비스와 소비자에게 직접 약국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동사의 브랜드로는 에, Shapiro와 Rex 및 에, Nava가 포함되어 있으며 현재 동사는 뉴욕주에 본사를 두고 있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최근에 나왔던 이슈입니다. 사월 십칠일, 자, 어제 나왔던 이슈네요. 원격 진료 메디케어 수혜 대상 확대란 제목이네요. 동사 라이프엠디는 괄목할 만한 삼십구 퍼센트의 연간 수익 증가율과 업계 최고 수준인 팔십구 퍼센트의 매출 총이익률을 자랑하는, 자랑하는 빠르게 성장하는 원격 일 차 진료 서비스 제공업체로서 자격 요건을 충족하는 진료에 대해서 메디케어 수혜 대상자까지 보험 적용 범위를 확대한다고 발표했다. 현재 이억 이천사백만 달러의 가치로 평가되고 있는 동사는 공정가치 분석을 기준으로 저평가된 것으로 평가되고 있다. 현재 스물여섯 개 주에서 이천백만 명 이상의 Medicare Part B 수혜자가 이 서비스를 이용할 수, 이용할 수 있으며 이 분기 말까지 마흔아홉 개 주에서 육천만 명 이상의 수혜자로 확대될 계획이다. 동사의 회장 겸 씨이오는 회사가 체중관리 프로그램을 포함하여 자격 요건을 충족하는 가상 일 차 진료에 대해서 Medicare Fee for Service를 사-, 수행하게 될 것으로 자랑스럽게 생각한다고 밝혔다. 이러한 움직임은 고령 미국인의 필수 진료 접근성을 높이는 데 중요한 단계로 여겨지고 있다. 이 관련 이번 확장이 운영 중인 규정 준수에 대한 이 년간의 투자에 따른 동사 라이프엠디가 증가하는 메디케어 연구를, 인구를 효과적으로 지원할 수 있도록 준비했다고 강조했다. 동사는 이 메디케어 인구의 상당 부분이 특히 농촌 및 서비스가 부족한 지역에서 일 차 진료 제공자에 대한 접근성이 제한적이라는 점을 지적하면서 이번 확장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현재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분석가들은 올해 수익성을 예측하면서 강력한 성장 잠재력을 보여주고 있다. 메디케어 수혜자의 약 칠십오 퍼센트가 과체중이거나 제이형 당뇨병 또는 과열, 고혈압 또는 고콜레스테롤과 같은 심장대사 질환을 관리하고 있기 때문에 동세 가상진료 플랫폼과 제휴 제공자 그룹은 이러한 환자의 접근성과 결과를 개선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 메디케어 Part B는 의학적으로 필요한 경우 비만 및 기타 만성질환에 대한 가상 상담을 보장하지만 동사 메디케어 Part D에 따른 지엘피 원 약물에 대한 보장은 현재 제한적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 Schreiber 지엘피 원 약물에 대한 메디케어 및 메디케어 보장에 대한 압도적인 초당적 지원을 언급하면서 가까운 장래에 이러한 약물에 대한 접근성이 확대될 것이라고 낙관하고 있다. 이십오 년 구월 삼십 날까지 메디케어 에, Telehealth Flexibility가 연장됨에 따라 수혜자는 집을 포함한 다양한 위치에서 원격 의료 서비스를 계속 받을 수 있다. 동사의 고객은 퀘스트 및 랩컵을, 랩컵을 통해서 동기식 의료 서비스와 긴급 처방 및 실험실 서비스에 액세스할 수 있다. 라이프엠디는 이번 확장을 지불인 조합을 다양화하고 반복적인 수익 흐름을 강화하며 확장 가능한 기술 기반의 진료 제공을 통해서 서비스가 부족한 인구를 해결하기 위한 장기 전략과 일치하는 것으로 간주하고 있다. 원격 의료 도입이 증가함에 따라 동사의 메디케어 시장 내에서 상당한 점유율을 확보할 수 있는 위치에 있다. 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어찌 보면 원격 진료가 이제 일부밖에 안 됩니다. 일부. 그래서 이번 이제 조기 대선 같은 경우에도 이제 원격 진료 관련 모멘텀이 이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미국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미국은 땅덩어리가 엄청 크죠. 예, 미국의 한 주, 미국의 한 주, 미국의 오십 개 주잖아요. 오십 개 중에 한 주는 어떤 주는 대한민국 그 남한의 크기보다 더 큰 주도 있습니다. 땅덩어리가 엄청 크다는 거죠. 그래서 쉽게 말하면 슈퍼마켓 가려고 하면, 마트 가려면 어떻습니까? 차로 삼십 분을 가야 됩니다. 우리나라는 어떻죠? 가까운 마트 가려면 걸어서 오 분이면 갑니다. 네, 차도, 차로 가지고 갈 필요도 없어요. 왜냐하면 차 가져가면 주차하기도 힘들거든요. 그래서 걸어갑니다. 쉽게 말하면 동네 우리 보면 편의점 포함해가지고 구멍가게 다 포함한 겁니다. 그래서 오 분이면은 갑니다. 저 같은 경우도 걸어서, 어, 삼십 초? <laughs> 걸어서 한 이십 미터? 이 정도밖에 안 떨어졌거든요. 바로 옆에 있습니다. 그래서 편의점 포함하면 상당히 많다는 거죠. 그런데 미국 같은 게 어떻습니까? 땅덩어리가 워낙 크다 보니까 상당히 힘들다는 거죠.
그래서 뭐 병원 가려면 차 끌고 막 두 시간 동안 가야 되고 막 그 정도라는 거죠. 예, 우리는 가까운, 예, 의원 같은 거 생각하면 어떻습니까? 예, 가까운 의원도 가깝잖아요. 뭐, 어, 오 분, 십 분, 걸어서 오 분, 십 분 나 웬만하면 다 있잖아요. 근데 미국 같은 경우 또 농촌 지역 같은 경우는 더 없습니다. 그러니까 땅이 넓은데 인구 밀도가 좀 낮은 데 같은 경우는 병원이 좀 떨어졌죠. 그런 데 같은 경우 어떻습니까? 이런 원격 진료가 되기 때문에 현재 미국은 상당히 활성화되는데 관련돼 가지고 동사 원격 진료 관련된 메디케어 수혜 대상이 확대됐다. 그에 대한 동사 수혜가 예상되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 기술적 분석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주가 보시면 오늘 팔 점 영오 퍼센트 상승하면서 오 점 사삼 달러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자, 주가 보시게 되면 이제 구간에 한번 저점 만들고 이번에 쌍, 음, 저점, 그러니까 쌍바닥 정도로 확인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조금 조금씩 분할로 접근했다 보시면 되겠고요. 이 최근에 보면 이제 강하게 상승했다 눌림목 나오는 상승과 자, 눌림목 이렇게 다시 상승하고 있는 N자형 상승 패턴을 그리기 시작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조금씩 조금씩 눌림목 구간을 활용하셔서 분할로 접근해 볼 만한 이치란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현재 구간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오 점 사삼 달러에 마감된 상태인데요. 자, 일 차 저항대는 육 점 영 달러, 그 위에 육 점 칠, 칠 점 오, 팔 점 삼 달러고 됐습니다. 팔 점 삼 달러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일 차 지지대 오 점 이 달러, 그 밑에 사 점 칠 달러, 그리고 사 점 삼 달러, 사 점 영 달러 구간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공매도 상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십 퍼센트 이상 공매도 나왔던 날이 하루 이틀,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예, 상당히 공격적으로 공매도가 현재 동사의 상승을 예, 눌리고 있다. 쉽게 설명하면은 동사 같은 경우 공매도의 현재 공격을 상당 어느 정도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주가가 어떤 모멘텀에서 주가가 강하게 급등하게 되면은 이 공매도 세력들이 어떻습니까? 그걸 다시 환차입, 그래서 숏커버리가 들어올 수 있는 상태다. 그래서 충분히 현재 공매도 강하게 들어오는 상태에서 주가가 바로 어떤 정책적 모멘텀이라 나오게 된다. 그러면 강한 상승 나오면 바로 숏커버리 나오면서 추가적으로 상승에 또 저, 추가적으로 또 상승, 예, 상승이 계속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위치다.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 같은 경우는 현재 오 점 사삼 달러 구간인데 현재 적정 주가 수준은 칠 점 팔 달러로 현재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불확실성은 높은 상태에서 경쟁 우위는 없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동사 증권사 투자 의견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한 군데 증권사는 중립 의견, 여덟 군데 증권사는 매수 의견을 내면서 현재 시장 컨센서스는 매수에 위치해 있습니다. 동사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올해 이십육 퍼센트, 내년도 십팔 퍼센트 증가 예상되고 있고요. EBITDA 같은 경우는 작년에 십오 퍼센트 증가, 순이익 같은 경우는 올해 구십 퍼센트 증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피에스도 장, 어, 올해 팔십구 점 오 퍼센트 증가 예상되고 있고요. 비피에스는 작년에 이백사십일 퍼센트 감소했었네요. EBITDA 마진 같은 경우는 올해 십사 점 십사 퍼센트, 내년도 이 퍼센트 증가 예상되고 있고요. 순이익률은 올해 팔 퍼센트, 내년도에 삼 퍼센트 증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동사 증권사 투자 의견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증권사 목표치 상단은 십육 달러, 하단은 칠 달러에서 현재 시장 컨센서스는 십이 달러에 형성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 대비 백삼십팔 퍼센트 상승 여력이 열려 있습니다. 한 달 전 대비 매수 의견 여덟 개 증권사 현재 위, 위치에 에, 에, 일치했다 보시면 되겠고요. 뭐 변경사항 없습니다. 그리고 중립 의견 낸 증권사는 한 군데 똑같으면서 현재 한 달 전 대비 증권사 투자 의견은 변경된 게 없습니다. 그래서 현재 아홉 군데 증권사의 시장 컨센서스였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종합진단 내용이 되겠습니다. 라이프엠디 오늘 종가 오 점 사삼 달러에 마감된 상태네요. 증권사 컨센서스는 십이 점 영 달러에서 현재 구간 대비 백삼십팔 점 육 퍼센트 상승 여력이 열려 있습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작년 대비 올해 순이익이 구십 점 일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모멘텀은 원격진료 메디케어 수혜 대상이 확대됐습니다. 관련돼 가지고 메디케어 수혜 대상자까지 보험 적용 범위를 확대한다. 그에 따른 동사 수혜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투자 참고하시고요. 추세적으로 오셨습니다. 차트 추세는 오십일 점 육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칠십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습니다. 수급 추세는 삼십칠 점 삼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팔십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보조 지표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가는 육 점 영 달러 그리고 칠 점 오 달러가 되어 있고요. 제가 다른 저항 때도 말씀드렸죠. 그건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은 사 점 칠 달러 그리고 사 점 영 달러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라이프엠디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